안녕하세요, 우파택시입니다. 오늘도 신나는 택시 드라이브 출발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공식 선거운동 개시일 15일 첫 일정에서 세월호를 꺼냈다라는 기사를 보고 와, 아직도 세월호를 정치에 이용하나 싶어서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부산항의 해상교통관제센터를 방문한 뒤 기자들을 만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국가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지 못했던 그 기록이 남아있었던 게 VTS였기 때문에 세월호가 떠올랐다 라고 말을 하며 세월호를 언급했는데요. 해상교통관제센터에서 볼 게 VTS밖에 없었습니까? 그들의 근무 환경, 국민의 안전을 위해 24시간 돌아가는 관제센터의 노고는 안 보였습니까? 굳이 세월호를 언급하는 이유가 뭡니까? 세월호 참사 당시 박근혜 정부의 무능한 대응으로 끔찍한 참사를 당했다라는 과거를 소환해서 보수 진영의 대선 후보의 무능을 부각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 보여지는데 이게 먹힐 거라고 생각하세요? 선거철만 되면 노무현, 5.18, 세월호가 자꾸 소환이 되는데 좀 그만하세요. 피곤합니다. 그리고 세월호 참사의 탓이 보수 진영의 탓입니까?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세월호 진상조사를 도대체 몇 번 했습니까? 거기에 세금이 얼마나 투입된지 아십니까? 세월호 인양하는 비용 빼고 진상조사하는 데만 720억이 들어갔습니다. 미국의 9.11 테러 아시죠? 9.11 테러 진상조사비가 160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월호 조사비가 720억이었다고요. 그 많은 돈을 써서 7년이라는 시간 동안 조사하고 조사하고 또 조사하고 그래서 나온 게 뭡니까? 해상교통사고 이외에 더 나온 게 있나요? 어제 14일 세월호 유가족들이 이번 대선 주자들을 향해서 세월호 진상규명을 제대로 해서 관련자를 처벌하라 라는 성명을 발표한 기사를 봤습니다. 혹시 이것 때문에 세월호를 언급한 건가요? 그래요. 유가족들이야 자식 잃은 슬픈 마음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재명 당신은 그런 말 할 자격 없지 않아요? 용인 쿠팡 화재 때 소방관 순직할 때 당신 뭐 했어요? 떡볶이 먹방했잖아요. 불이 나고 그 난리가 났는데 떡볶이가 목에 넘어갑니까? 그리고 이재명 후보 부인으로 추정되는 혜경궁 김씨, 문재인과 경선 과정 때 SNS에 이런 글을 남겼죠. 너 가족들 제2의 세월호를 타서 유족되길 학수고대할게. 이게 사람이 해야 될 말입니까? 아니, 사람이 할 수 있는 이야기냐고요. 김혜경 씨는 이 SNS 주인이 자신이 아니라고 우겨대고 있지만 이걸 수사한 경찰에서 이 SNS의 주인은 김혜경 씨가 맞다고 판단하여 검찰에 넘긴 건 알고 계시죠? 선거 후에 검찰에서 증거가 뚜렷하지 않다고 덮어버렸지만 아직도 혜경궁 김씨 사건은 계속 진행 중이라는 거, 이것도 언젠가는 꼭 진실이 밝혀질 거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이재명 후보와 당신 가족들은 싸지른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함부로 네거티브 좀 하지 마세요. 네거티브 안 하겠다며. 하여튼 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요. 최근 이재명 지사의 지지율이 박스권에 갇혀서 더 이상 오르지가 않자 윤석열 후보한테 미신, 점술 이런 걸로 무속 프레임을 씌우려고 애쓰고 있는데, 아니 대선 토론을 하는데 건진법사니 뭐니 이런 이야기나 하고 쪽팔리지도 않아요? 그런 건 선대위 사람들이나 네거티브로 이야기하는 거지. 그래도 대선 후보가 TV에 나와서 건진법사니 뭐니 이런 미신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까?
이재명 후보님, 다른 사람 무속 프레임 씌우려고 하지 마시고 선대위 관리나 좀 잘 하세요. 오살 의식을 하는 선대위 당원이 있질 않나. 그리고 이걸 떳떳하게 페이스북에 올려요. 제정신인 거야, 제정신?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정신이 아니야. 이 정도면 진정한 무속인 캠프는 민주당 아닌가요? 아, 이번 선거판 너무 지저분해졌어요. 이번 선거에도 어김없이 노무현, 5.18, 세월호가 자꾸 소환이 되고 있는데 좀 그러지 맙시다. 국민의 아픈 과거를 자꾸 꺼내서 편가르기 하지 맙시다. 과거에 더 이상 머물지 말고 희망차고 기대가 되는 그런 미래를 꿈꾸는 그런 공약들 좀 내보세요. 여성가족부 폐지 좋잖아. 오늘 영상에 공감이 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정권 교체를 향해서 화이팅!